어, 오늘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우리가 예전에는 대강절, 강림절 이렇게 부르기도 했죠. 지금은 대림절로 거의 통일을 했습니다. 아, 대강, 강림 이런 뜻은 이제 온다는 의미가 강하지만은 대림이라는 뜻에는 기다린다라고는 뜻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 절기에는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가 회상하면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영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또한 종말론적으로 일어날 예수님과의 만남을 기다립니다. 종말론적인 만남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을 통한 만남을 말하기도 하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삶을 다하고 주님께로 가서 만나는 마-, 만남을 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대림절은 예수님과의 만남을 준비하는 경건한 계절입니다. 이 대림절은 에이디 육 세기경부터 교회에서 지키기 시작했는데요. 로마 카톨릭도 이 대림절을 경건하게 지켰지만은 특별히 동방정교회에서는요, 이 대림절을 아주 엄격하게 지켰습니다. 동방정교회에서는 이 대림절에 결혼식을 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신부인 교회가 신랑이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계절이기에 현실에서 신랑과 신부가 결혼식을 올리는 것이 옳지 못하다, 이제 이렇게까지 엄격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대림절에 주로 읽고 듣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스토리로 된 예수님의 탄생 신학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신학을 정리하면은요, 예수님은 하늘에서 낸 사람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대림절에 예수님이 어떻게 살았고 예수님이 어떤 사람이었기에 교인은 예수님을 하늘에서 낸 사람이라고 고백할까, 이런 점을 우리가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예수님의 죽음관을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예수님의 삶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마가복음의 본문은 예수님이 공식적인 사역을 시작하면서 하신 첫 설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렇게 선포하며 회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간략하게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천국, 천당으로 번역했기 때문에 죽어서 가는 어느 공간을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해는 반절만 맞는 이해입니다. 나라, 국가를 구성하는 요소는요, 땅, 사람, 주권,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되죠. 근데 땅, 사람, 주권 가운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있어야 땅도 필요하고 주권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라, 국가는 곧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나라이고 국가입니다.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을 주인공으로 한 변호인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안 보신 분들은 한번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 괜찮은 영화예요. 이 영화의 한 장면에서 국가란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재판장에서 학생들을 잡아서 때리고 고문해서 빨갱이로 몰아 재판에 넘긴 공안경찰이 증언을 합니다. 이 학생들이 좌경화가 되어서 국가에 심각한 위해를 가했다. 이렇게 이제 이 공안경찰이 증언합니다. 이때 변호인이 심각한 표정으로 그 공안경찰에게 질문합니다. 국가가 무엇입니까? 갑자기 허를 찔린 공안경찰이 당황해하면서 국가가 무엇인지 몰라 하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그때 변호인이 말합니다. 압니다 하고 국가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국가란 국민입니다. 정확히 대답합니다. 정부는 국가인 국민을 보호하고 국민을 편안하게 보살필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권력 유지를 위해서 국가인 국민을 폭행하고 고문했다. 이렇게 시원하게 일갈합니다. 국가는 여러분 국민이고요, 나라의 백성이 곧 나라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현대신학자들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때가 찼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 설교를요, 하나님의 통치라는 단어로 바꾸면 대단히 무서운 혁명적 선언이 됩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자, 이런 말이에요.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어느 나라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었습니까? 로마잖아요. 로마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앞잡이에 불과한 헤롯 왕의 지배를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첫 설교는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로마의 지배를 받지 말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갑시다, 이런 선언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의 지배를 받는 로마의 식민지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런 선언입니다. 이 선언은요, 로마 제국에 대한 정면적인 도전적인 선언입니다. 이 혁명적 이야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종교적인 언어로 슬쩍 포장했기 때문에 이 뜻을 로마 당국과 헤롯 무리들이 알아듣지 못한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로마의 식민지 통치 아래 신음하며 살아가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온 우리의 삶을 회개하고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갑시다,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기존 국가 질서 체제를 흔드는 설교가 예수님의 첫 설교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삶을 보고 교인은 예수님은 하늘이 낸 사람, 성령으로 잉태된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의 식민지 지배를 받으며 살았다면 지금 저와 여러분은 누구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누구의 지배를 받아요? 행정적으로 우리는 대한민국 통치하에 살아갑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대한민국 법의 통치를 받으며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좀 더 깊숙이 들여다보면 법보다 먼저 우리 마음을 지배하는 그 무엇이 여러분 있습니다. 그 무엇이 있어요? 우리는 행정적으로 대한민국 법의 지배 아래 살아가지만 실제로는 자본, 돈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돈이 드는 일이라면 슬쩍 슬쩍 법을 어깁니다. 자본주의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법보다도 재물이 우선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자본의 지배를 받는 사람으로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사람으로 살아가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을 지배하는, 지배하고 있는 또 하나는 세상의 여론입니다. 여러분의 핸드폰으로 끊임없이 전달되는 여론은 우리가 사실인가 아닌가를 확인할 길 없는 정보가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공영방송의 신문과 방송도 너무도 많은 거짓 정보와 비확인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오늘날의 여론은요, 여자를 남자로 만드는 것 빼고는 무엇이든지 조작이 가능합니다. 거짓된 이야기를 몇 개 계속해서 전달받으면 우리는 사실로 그게 각인됩니다. 그래서 우리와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을 우리가 죽일 놈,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인식하게 됩니다. 이런 여론을 권력자들, 특히 검찰들이 지독히도 이용합니다. 독재 시절에 보안사, 안기부의 하수인에 불과했던 검찰이 지금은 정의 사도로 등장해서 우리 사회를 마구마구 휘젓고 있습니다. 이 못된 검찰이 이용하는 게 여론이라는 무기입니다. 제발 여러분의 핸드폰에 전달되는 그 어떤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 증거를 확보하기 전에는 사실로 확보, 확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 소식을 외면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식 중 누군가를 폄하하고 누군가를 비난하고 누군가를 음해하고 누군가를 정죄하는 그런 정보들은 일단 무서운 속임수가 그 정보에 담겨 있다라고 여러분 의심해야 됩니다. 사람을 격려하고 용기 주고 생명을 살리는 정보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정보입니다. 우리는 여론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주의 말씀의 지배를 받는 그리스도인으로 그렇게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말은 삶의 태도를 조금만 바꾸면 세상의 지배 아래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지배 아래 살아갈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조금만 깊게 생각하면 자본과 세상 여론의 지배당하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좀 더 마음을 크게 열고 깊이 있는 사고를 한다고 한다면 척박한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며 사신 예수님을 하늘이 낸 사람이다, 이렇게 교회가 고백했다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갈 때 우리도 감히 하늘 백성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말고 또 질문해 봐야죠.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간 사람은 문제 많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문제 많은 세상을 어떻게 응전하며 그렇게 살아갔을까요? 오늘 마태복음 성경 본문은요, 아기 예수님을 경배한 사람들이 동방에서부터 온 박사들이다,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주일학교 때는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러 왔다는 연극을 보면서 대단히 낭만적이고 목가적인 장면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신학을 하면서 아기 예수를 경배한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가 유대인들에게 대단히 충격을 주는 예수 탄생 신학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일생 동안 유대인과 이방인, 즉 유대인과 비유대인 사이에 처져 있는 높은 담을 허물어버리는 그런 삶을 사셨다는 신학이 동방박사 이야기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된 민족이라는 선민신앙, 우리가 선민사상이라고 하죠. 이런 선민신앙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민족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을 가지는 건 여러분 대단히 좋은 현상입니다. 그런데 다른 민족들의 상황을 잘 알지도 못하면서 다른 민족들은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민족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이 점은 대단히 어리석고 지독한 편견입니다. 유대인들은 비유대인들을 개나 돼지로 취급하면서 멸망의 대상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공부를 많이 했다는 유대인 랍비도 하나님이 비유대인을 많이 창조한 이유는 지옥의 땔감이 필요해서다, 이렇게 대답했다고 해요. 이렇게 지독한 민족적 배타주의에 잡혀 살아가는 민족이 유대민족입니다. 마태복음은 이런 배타적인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설명하는 복음입니다. 이 때문에 마태복음은 누가 누구를 낳았다고 하는 유대인 족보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이 유대 가문의 다윗 족보, 왕의 족보에 속한 분임을 일 장에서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한 지역도 오늘 이 장에 보면 다윗이 태어났다고 추정되는, 그리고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은 베들레헴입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는 증언입니다. 그런데 유대인인 헤롯 왕은 하나님의 아들인 아기 예수를 찾아서 죽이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비유대인인 동방의 박사들은 하나님의 아들인 아기 예수를 찾아서 경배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누구를 더 칭찬하실까요?
동방의 박사들은 비유대인을 상징합니다. 이들이 먼저 하나님 아들의 탄생을 깨닫고 이야기를 찾아서 머나먼 여행을 시작합니다. 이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는 유대인들이 멸망의 자녀라고 멸시하는 비유대인들도 하나님의 칭찬을 받을 충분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임을 선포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비유대인의 믿음을 크게 칭찬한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이 가버나움에는 예수님 당시에 로마의 주둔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로마의 장군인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이 로마 장군은 중풍으로 누워서 고생하고 있는 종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은 기꺼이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겠노라고 말씀하시고 백부장의 집으로 가자고 합니다. 그러자 백부장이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감히 예수님께서 자신의 집에 오는 수고를 감당할 수가 없으니 말로만 하셔주세요. 간청합니다. 자신도 부하들에게 말로 지시하면 부하들이 그 지시를 철저히 이행하니 예수님도 직접 오시지 말고 말로만 하셔도 종의 병이 나을 겁니다. 이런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예수님이 감탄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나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 아무에게서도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예수님이 이 사람 믿음이 참 좋구나 이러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예수님이 누구 가운데요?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 유대인들 가운데에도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라고 칭찬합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 멸망의 자식들이라고 무시하는 비유대인의 믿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주장하는 유대인의 그 어떤 사람에게보다도 어떤 사람에게도 볼 수 없었던 확고한 큰 믿음이었다라고 예수님이 인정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호소합니다. 제발 민족적 배타성을 좀 버리십시오. 제발 종교적 우월성을 좀 버리십시오. 제발 하나님을 유대민족이 독점하고 있다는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인류의 하나님이고 우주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민족 간에 담을 허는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비유대인들을 구원의 대상, 사랑의 대상으로 보는 예수님에게 지독히 기분이 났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인류의 하나님이심을 깨우쳐 주신 예수님이시기에 교인은 이런 예수님을 하늘이 내신 사람이다, 이렇게 여러분 고백하는 겁니다.
지금의 인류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여서 민족 간의 담을 허는 포용적 신앙과 정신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지금의 인류는 훨씬 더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받아들인 민족들도 여전히 민족적 배타주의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유럽에서 선교에 성공한 후에 유럽의 백인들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였습니다. 일찍이 로마는 기독교를 국교로 삼았고 이후에 많은 유럽의 국가들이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기독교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인 유럽 국가들의 유색인종에 대한 차별은요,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되고 있고 지금도 예전보다는 좀 많이 희미하지만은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백인들이 아시아나 아프리카, 남미의 유색 민족들만 차별하는 게 아닙니다. 백인들의 속내를 좀 들여다보면요, 백인들끼리도 지독한 차별이 존재합니다. 영국인의 조상이 앵글로색슨족이라고 그러죠. 그 앵글로색슨족의 후손들이 지금 미국에서 주요 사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통령은요, 거의 지금 이 사람들이 하고 있어요. 네, 이들이요, 독일의 조상인 게르만 민족들을 대단히 무시하고 차별합니다. 그래서 같은 백인들끼리도 조상들의 혈통에 따라서 크나큰 배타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민족적 배타성을 인류가 극복하지 않는 한 민족의 분쟁과 전쟁은 계속될 것입니다. 차별주의, 배타성을 인간, 인간이 극복하지 못하면 인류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도 많은 외국인들이 이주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전라북도 통계를 한번 보았는데 전라북도에도 이만여 명이 넘는 외국인 여성들이 한국의 남편들과 결혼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더 훨씬 더 많아졌을 것이다 라고 봅니다. 우리 사회도 여러분 이제 다인종 사회라고 그렇게 봐야 됩니다. 우리보다 못 사는 나라에서 온 타민족도 우리와 동등한 인격체이기에 존중하며 우리가 함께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나라에 이주해 살아가는 타민족들을 예수 사랑으로 대하고 존중해 줘야 됩니다. 민족 간의 차별이 없어야 민족 간의 갈등과 충돌도 사라집니다. 인류는 더 많은, 더 많이, 더 많은 식량과 물품을 생산해서 더 잘 살려고 욕심 부리지 말고 민족 간의 담을 허는 사랑을 통해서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인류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비유대인들만 편견을 가지고 배타적으로 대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인 사마리아인들과도 담을 쌓고 살았습니다. 솔로몬 왕이 죽고 난 후에 이스라엘은 나라가 두 동강이 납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의 잘못된 통치로 열두 지파 중에 열 지파가 떨어져 나가서 나라를 따로 세웁니다. 그 나라가 북왕국 이스라엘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가요, 사마리아입니다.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라는 나라에게 망하고 나라가 아주 없어졌습니다. 앗수르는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을 여러 나라에 흩어버렸고 본토에 남아서 사마리아 중심으로 살아간 사람들에게는 다른 민족과 통혼을 강요했습니다. 그러니까 민족과 민족끼리 결혼하도록 그렇게 강요를 했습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 수도였던 사마리아는 이제 다른 민족들과 통혼을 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아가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이 사마리아는 옛 북왕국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북왕국 이스라엘 단어는 없어지고 사마리아 이 단어만 남은 거예요. 이 사마리아는 다른 종족과 통혼한 혼혈인으로 구별되어서 남왕국 유다인들에게 멸시를 당했습니다. 남왕국 유다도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에게 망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다행히 이들은 통혼을 하지 않아서 아브라함의 혈통을 지켰습니다. 바벨론 포로 이후부터는 그때부터 유다인, 유대인이라는 단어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은요, 남왕국 유다인을 말합니다. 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혼혈족이라고 해서 멸시하고 차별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과 비유대인들과 피가 섞였다, 이래서 차별하는 거죠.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이 비유대인 민족 차별은 물론 같은 동족인 사마리아 사람들과도 높은 담을 쌓고 살아가는 그런 배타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가서 제사도 드리지 못하고 사마리아에 있는 그리심산에다가 성전을 짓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드리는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실까요? 그리심산에서 드리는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실까요? 이게 사마리아 사람들의 궁금증이었고 유대인들의 궁금증이었습니다. 어디에서 제사를 드려야 하는가 하는 사마리아 여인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이나 그리심산이나 제사 드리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의 마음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제사를 드려야 한다는 유대인의 편견을 뿌리채 깨버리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예수님은 배타적인 신앙, 차별적인 신앙을 버리고 포용적인 신앙, 담을 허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해방 후 좌우 투쟁이 극에 달했던 때와 비슷하게 극혐의 정치 대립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으로 대표되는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국민들과 문재인, 이재명으로 대표되는 민주당을 지지하는 국민들 사이의 대립은요, 심각합니다. 남과 북의 대립, 이건 말할 것도 없고 우리끼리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회는 토론과 논쟁을 넘어서 극단적 혐오가 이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교회도 가세해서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이 하나님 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인간이 살면서요, 자신이 옳다고 하는 일에 고집도 좀 피우고 때로는 목숨을 건 투쟁을 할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만 옳다는 배타적인 신앙과 남을 무시하는 차별적 사고는 자신과 사회에 해를 끼치는 독이 됩니다. 나만의 정의, 나만의 옳음을 지킨다면서 나와 다른 신앙을 가진 이웃을 혐오하고 나와 다른 정파를 지향하는 이웃을 증오하는 행위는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행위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과 비유대인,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높은 담을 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말씀임을 손수 보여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존중하시기 바랍니다. 나와 다른 정치적 견해를 가진 사람들과도 인격적으로 대화하고 토론해서 더 나은 정책을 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 그리스도인이고 그래야 우리 사회가 한 단계 성숙한 사회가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은 이런 포용적인 신앙, 포용적인 인격, 포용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자본과 돈에 종속되지 아니하고 세상의 차별적 여론과 편견에 지배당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주님의 지배에 순응하는 포용적 신앙으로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담을 쌓고 살아가는 인류가 참 어리석습니다. 담을 쌓고 살아가는 우리 민족이 참으로 불쌍한 민족입니다. 우리 주님, 담을 허는 포용적 신앙과 포용적 사고로 세상을 살아가는 강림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